뇌혈관이 막혀 뇌세포로의 혈액의 공급이 중단되는 순간부터 뇌세포는 죽기 시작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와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야 뇌경색으로 인한 후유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시야가 갑자기 좀 많이 흐려졌었고요. 그리고 한쪽 몸이 힘이 좀 많이 빠지면서 그냥 바로 의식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영어로 FAST, 우리나라 말로 빨리빨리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FAST의 F는 얼굴의 마비, A는 팔다리의 마비, S는 말하는 것의 마비를 말합니다. 이때는 빨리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빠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평소에 잠깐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가 회복되는 경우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서는 뇌졸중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증상이 나타난 경우 다시 중증으로 발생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병원을 반드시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스물네 시간 내에 병원에 오게 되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나 환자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경색은 치료 후에도 재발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이르며 혈관성 치매, 우울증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및 심장질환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며 흡연 및 비만에 대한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